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두 절 같이 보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달란트 편집 봅니다. 오늘 사단이 하와에게 하는 말, 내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번 줄이 서론 말씀이 고린도후서 어, 어, 팔 장 구 절. 이 내용은 어, 우리를 가난에서 해방하신 그리스도, 이게 나옵니다. 어, 그대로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자, 여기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를 너희가 알아야 된다. 어, 그리스도의 은혜가 뭐 수백 가지 넘지만은 그 중에 하나가 가난 문제를 말씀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쉽게 간과하기 쉬운데 또 삶에 아주 밀접한 관계 아닙니까? 은혜를 좀 알아라. 알아야 한다. 그럼 나온 게 부유하신 자로서, 그는 부유하신 자로서, 예. 예수님은 부유하신 예수님이죠. 하나님이니까. 부유하신 예수님이 너희를 위해서, 자, 바로 나를 위해서죠. 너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자, 나를 위해서, 예수, 나를 위해서. 가난하게 됐다 했어요. 가난하게. 자, 이렇게 예수님이, 부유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겠습니다. 그럼 그의 가난함이 인하여, 저 예수님의 가난과 나와 무슨 관계 있느냐? 그의 가난함이 인하여 말미암아 너희로, 너희로 나로마 부요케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겠어요. 우리 좀 말씀을 좀 잘 묵상할 필요 있습니다. 자, 죄 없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죄를 담당하심으로 죄에서 우리를 해방했거든요. 똑같은 말입니다. 자, 부유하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이 말은 내 가난을 주님이 가져갔다는 얘기입니다. 대신 가난해서 가난을 지불하심으로 내 가난을 가져가서 나로 부유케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대신 가난해서 나를 가난해서 해방했다는 뜻입니다. 이건 좀 묵상할 필요 있어요. 그래서 묵상해서 의미를 알면은, 저는 이걸 묵상하면서 아, 예수님이 나의 가난을 완전 끝내버렸구나, 이걸 알았어요. 아, 이런 말도 있네. 내가 몰랐죠. 아, 이 성경에 이런 말도 있네, 이게. 그게 주님은 나의 가난을 완전히 가져가서 어떤 내 가난을 죄값 지불해서 가난 값을 지불해서 완전히 나를 가난해서 해방했다. 이런 의미가 있더라 보니까 아, 이런 의미구나 이게. 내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에 완전히 가난 끝났구나, 이걸 알았어요. 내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에 완전 죄 용서 받은 것처럼 아, 같은 의미가 있구나, 이 속에 이게. 죄에서, 저주에서, 운명에서, 심판에서, 지옥에서 예수님이 완전히 영혼이 해방한 것처럼 그 속에 예수님은 가난 다 끝내버렸구나, 이걸. 아, 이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이게 깨닫고 완전 가난 해방됐어요. 아, 이런 엄청난 말이 있구나, 이게. 그게 얼마나 자유하던지 감사하더라고. 아, 이걸 몰랐네, 이걸. 그 생각 속에서 이제 그때부터 저는 말씀을 잡고 가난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이게요, 보통 말 안 해요. 이 생각 치유입니다. 이거. 사람은 자꾸 돈을 말하는데 돈 얘기 아닙니다. 가난 끝났다. 이걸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아, 가난은 끝났구나, 이게 지금. 어, 그때가 깨달을 때가 제가 시간표로 가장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였어요. 그때 끝냈어요. 얼마나 감사하든지. 아, 그 말씀으로 끝냈죠. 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뭐냐? 아, 하나님 끝났으면 예수님 말씀하겠습니다. 그 부에서 하나님이신 예수님 왜 가난하겠습니까? 나 가난을 끝내려고. 감사잖아요. 그렇잖아요. 깨달으면 돼요. 아, 가난 끝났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어, 말씀을 잡고 빠져나와야 됩니다. 사람은 자꾸 돈을 갖고 빠져나오는데 그건 거짓말입니다. 돈이 얼마 있으면 가난 끝나겠습니까? 그건 끝도 없는 얘기예요.
말씀으로 끝을 해야 돼요. 말씀을 잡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하신 일을 확인하기 위해서 말씀으로 우리가 가난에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음, 저는 빠져나와서 그때 그때 좀 어려울 때였거든요. 어렵다고 같은 시간표였죠. 내 사촌 동생 일 도와줄 때였어요. 어제는 몰라. 오늘 끝나고서 그 다음날 뭐 했냐. 또 일 갔어요. 가난 끝나고, 이야, 이때 얼마나 마음이 자유하든지. 그 가난 끝나고 일 가고, 가난하고 일 가고 달라 이게. 어제하고 오늘이. 왜? 아, 알고 나니까, 아, 일을 몰랐다니. 그래서 이제, 어, 완전 가난에서 해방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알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는 생각치유입니다. 이 생각에서 우리가 가난에 묶여 있거든요. 그런데 말씀 잡고 생각에 빠져나와야 돼요. 주 예수께서 나 끝난 것을 생각에서 이제 치유되니까 어떤 일이 오냐면 말이 바뀌어요. 말이 어떻게 바뀌냐? 아, 가난 끝났구나. 그전은 늘 가난했다 했어요. 이게 참 이렇게 차이가 나요. 생각에서 말씀이 끝나니까 아, 말에서 가난이 끝났구나. 이걸 알았어요. 아, 내가 가난 해방됐구나. 그니 말이 이제 가난이 없어진 거예요. 생각에서. 그전 늘 가난하고 말이 가난해. 왜냐면 이 가난이 안 끝났으니까. 근데 사람은요, 말대로 됩니다. 말이 신앙이라 믿음 아닙니까? 말이 고백대로 되거든요. 말이 믿음이라. 말이 끝나니까 자, 먼저 무슨 말씀 잡고 생각에 치유되니까 말이 바뀌잖아요. 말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이게 순서예요, 이게 순서. 사람들은 자꾸 삶을 끝내려고 해요. 아니에요. 생각에서 끝나야 돼요. 말이 끝나야 돼. 삶이 따라온 겁니다. 아, 말이 시인하는 데 되는 건데 늘 말은 가난을 말하고 없다 늘 말하는데 삶이 되겠어요? 이게 안 되지. 이게 순서가 뭐냐? 말씀 잡고 생각해서 말로 삶으로. 그 생각에서 끝나니까 뭐 돈 있다 없다 아무 상관없어요. 왜? 가난 끝났으니까. 얼마 자유하든지 막. 돈 있는 건 아무 상관없어요. 왜? 가난 끝났으니까. 시간 가니까 삶도 회복돼요. 당연하지 이게. 그게 삶도 믿음대로 열매가 오게 돼 있어요.
어, 이게 이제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사람들 특, 속는 게 뭐냐면 뭔가 막 열심히 해서만 한다. 그 열심히 상식이에요, 상식. 열심으로 가난 안 끝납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은 열심히 해서 가난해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다 놀아요. 노는 게 아니고 다르죠, 삶의 방법이. 어, 우리가 먼저 말씀 잡고 생각해서 가난을 끝내시기 바랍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끝을 내야 돼요. 왜? 아, 예수님 담당했으니까. 죄를 끝내서 끝냈거든요. 그리고 이 가난은 이게 창세기 삼 장 문제입니다. 가난이라는 것이. 이게 하나님 떠난 문제예요. 원래 인간 안 가난했습니다. 생육, 번성, 충만, 어마어마한 인간이었거든. 이게 다 여기서 다 무너져 버렸어요. 창세기 삼 장에서 인간은 여기서 가난이 왔어요. 쉽게 말하면 사탄에게 다 뺏긴 거죠. 이 마귀한테. 이 사단 마귀가 다 뺏어가 버렸어요. 오늘 마귀가 거꾸로 하나님 준다 막 뛰었잖아. 이 완전 사기꾼 마귀가 이게. 하나님 됐습니까? 폭 망했지 인간이. 그 창세기 삼 장에 마귀가 사기쳐. 너 먹어. 하나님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마귀는 안 죽어 결코. 네 먹어 하나님 준다. 하나님 됐습니까? 완전히 인간이 하나님이 되게 완전 종이 됐어요. 가난의 종, 사탄의 종. 마귀가 싹 뺏어갔죠. 쉽게 말하면 인간이 완전 사기당한 거죠. 축복을 다 도적맞았어. 어디서? 창세기 삼 장에서. 이 회복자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게 진짜 예수입니다 말은 구원도 받지 당연히 천국 가는 거예요. 그건 그거 말고 삶도 회복돼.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뭐냐면 창세기 문제 해결자를 말해요. 근데 그 중에 가난도 포함됐단 말이야. 이 가난도 바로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께서 오늘 분명히 고린도후서 팔 장 오 절에 가난 끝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가난 끝냈다. 너를 위해 내 가난한 거야 내가. 그렇죠. 예수님이 대신 가난해서 가난 끝냈다니까요. 근데 우리 모르고 있다. 그럼 예수님이 가난한 거 헛수고예요. 그걸 찾아 먹어야 된다니까요. 예수님 실컷 가난해서 가난 끝내놓으니까 우리 그것도 모르고 있는데 그럼 예수님이 안 기뻐합니다. 아, 부모님은 자식을 위해서 빚 다 갚아줬어요. 어린 아이를. 얘가 모르고 있어요. 그러면 부모가 보람이 없는 거죠. 실컷 해놓으니까 모르고 있단 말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은 뭐냐면 예수님 한 걸 찾아 먹는 거예요. 뭐 했는지를.
그렇잖아요. 잘 믿는 게 열심히 믿는 게 아니에요. 뭘 했는지 확인하란 말이죠. 우리 모르니까 성경을 통해 확인하는 겁니다. 아, 주 예수님이 나를 가난을 끝냈구나. 아, 이걸 몰랐구나, 이걸. 그래서 그리스도 하신 일을 우리가 그냥 믿는 겁니다. 믿는 거. 한 걸 우리는 할 힘이 없어요. 아, 주님이 죄도 끝나고 저주도 끝나고, 아, 가난도 끝냈구나, 이게. 저는 그걸 찾았죠. 다행이죠. 몰랐으면 뭐 지금 생각이 가난할 텐데 그때 빠져나서 그때 후로 한 번도 안 가난해. 왜? 가난 끝났으니까. 사람 자꾸 누 물어요. 돈 있냐고. 자꾸 돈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참 실수한단 말이에요. 가난 끝났다니까요. 저 사람 괜히 자꾸 돈이 얼마 이렇게 또 말씀을 안 믿고 자꾸 눈에 보이는 거. 그게 생각에서 안 바뀌는 거죠. 그게 실수입니다. 자, 오늘 달란트 편집을 말씀하겠습니다. 특히 삼 단체, 뉴에이지, 프리메이슨 유대인들은요, 눈에 안 보여 세상을 다 잡고 있습니다. 이 삼 단체가. 실상 있다 보면 다 이 문제거든요, 지금요. 그 세상 삼 단체 뭐냐, 한마디로 이 단체는 사탄 서밋 단체입니다. 완전 흑암 단체. 한마디로 하나님 믿지 마. 네 하나님 될 거야. 이 단체예요, 이게. 이 단체가 하는 일이. 네가 하나님이야. 하나님 없이 살아라. 막 이렇게 이, 이 단체가 하는 일, 일이거든요. 이 단체는 우리에게 뭘 가르치냐면 무한세계를 가르칩니다. 잠재력. 우리는 얼마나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다. 무한성이 있다. 맞는 말이에요. 이렇게 인간을 창조했거든. 그냥 하나만 싹 빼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뭘 가르치냐. 그래서 명상운동입니다. 명상이라. 나를 비우고, 명상이 뭐냐. 나를 비우고, 나, 나를 비우고 다른 세계에 있다. 어마어마한 세계에 있다. 인간에게. 그게 다른 세계인데 그게 뭐냐. 거기다 접신을 시키는 거예요. 시키면 귀신 체험 시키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영적 세계가 있다. 그걸 체험해라. 그 접신에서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이 사탄의 능력을 체험케 합니다. 그건 대단하죠. 뭐 악한 영을 체험하니까 뭐 대단합니다. 왜? 귀신 능력이 있거든요. 뭐. 이게 어마어마한 이 사탄의 능력을, 사탄의 능력을 체험케 해요. 이걸 체험하니까 뭐 대단하잖아요. 아, 무당들 보세요. 무당들 귀신 체험하니까 막 방방 뛰잖아요. 막. 왜? 실제 체험하니까. 이 어마어마한 걸 체험시켜요. 그 문제는 뭐냐면 이게 귀신 체험이라 이게. 그래서 이 체험은 반드시 후유증 옵니다. 눈에 안 보이는 영적 문제 온다니까 이게. 그래서 이게 문제 이게요. 능력 체험하면서 능력 나타나면서 악한 영 체험하니까 무당들 보세요. 능력 체험하고 별짓 다 하면서 나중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삼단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는 영적 서밋으로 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쪽으로 다시 힘을 회복해야 돼요. 근데 문제는 교회가 무능하단 말입니다. 이런 영적 체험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교회 만나가 정말 이게 답답합니다. 이거. 그러니 뭐 세상을 변화시키고 옵니까 이게. 그래서 우리는 영적 서밋에 도전해야 돼요. 어떻게? 이 귀신보다 하나님 능력이 강하잖아요. 성령이 더 강하잖아요. 그 우리가 감안해서 우리가 새롭게 이제 도전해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래서 우리 다시 우리도 서밋 타임 가져야 돼요. 이들은 이게 있습니다. 악령 체험하잖아요. 우리 서밋 타임 가지고 서밋 자세 가지고 서밋 자세 뭡니까? 뭐 사람과 일을 통해서 시험하면 안 돼요. 그렇게 약해서는 안 됩니다. 넘어서야 됩니다. 그리고 서밋 그릇도 가져야 돼요. 뭐 잘못된 사람 살려내야 됩니다. 다 살려야 돼. 뭐 이렇게 그 잘못되면 살려주고 다 살려야 돼요. 이게 서밋 그릇이거든요. 자, 그렇게 하면서 어, 그렇게 해서 하면 우리가 결국은 이 사탄입니다. 이 사탄이 틈 못 찾도록 사탄이 못 이기도록 해야 돼요. 교회가 사탄 진다니까 늘 분쟁이 휩쓸리고 네가 맞네 틀려 늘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완전히 흑암에 그냥 잡혀버리는 거예요. 세상과 싸우기 전에 사탄한테 져버리게 휘말려버리고 교회 내분 일어난 자기끼리 싸운다고 외적 싸우도 못해요. 이거야말로 참 웃기는 일이죠. 세상 살리는 게 아니고 자기들끼리 싸워서 스스로 참회하다니까. 이렇게 무능하다니까 이게 자칫하면. 아, 저와 여러분은 이제는 이런 어, 복음의 작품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다 무너졌기 때문에 우리 다시 회복시켜서 달란트를 회복시켜서 이 악한 단체들을 이길 만큼 힘을 길러야 돼요. 이게 우리 할 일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거 하려면 말씀과 맞아야 됩니다. 그냥 막 하는 게 아니에요. 마귀는 말씀과 반대로 가잖아요, 항상요. 하나님 먹지 마, 마귀는 먹으라 해서 거꾸로 갔잖아요. 우리 다시 점검해서 말씀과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늘 보자.
이제 이런 걸 우리 회복시켜야 돼요. 마귀는 이 지옥 배경 가지고 역사하잖아요. 이게. 우리 하늘 보자. 시, 공간, 초월, 이삼칠, 빛. 이게 뭐냐면 천군 천사, 성령의 역사, 말씀의 능력, 사단을 무너지고 이런 비밀을 우리가 가지고 이제 이걸 우리가 회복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 나오는 그 영적 힘을 가지고 흑암을 꺾어야 돼요. 이들 살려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게 되면 여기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여기는 뭐냐? 사탄의 나라의 일입니다. 여기는 강력한 눈에 보이게 온 세상 사탄의 나라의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오늘도. 우리는 거꾸로 하나님 말씀과 이 시공간 초월한 보좌의 능력, 말씀과 성령의 역사와 하늘 군대 동원되고 이걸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일, 그 일이 이루어지죠. 어, 그렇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유일성의 작품이 나와요. 자, 이 흑암과 반대쪽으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위한 복음의 작품이 나오면, 그렇게 되면 노바디입니다. 노바디. 아무도 할 수 없고 갈 수 없는 그 일을 할 수 있게 돼요. 이 흑암은 흉내도 못 내는 하나님 나라의 일. 그래서 우리가 에브리바디 다 살리는, 그 나중에 우리가 이 삼 단체에 또 일어나는 이 어마어마한 능력을 때우는 후유증, 이걸 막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고, 거꾸로 이들을 살려야 되거든요. 이 능력이 있지만 결국 문제 옵니다, 이건. 왜냐하면 흑암 역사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우리가 엘리트입니다. 복음 엘리트, 그냥 엘리트가 아니야. 복음 엘리트 정신을 가져야 돼요. 그냥 어정쩡하지 말고 복음 엘리트 정신을 가지고 교회에서 분쟁하고 싸우고 막 이런 아주 수준 낮은 거 하면 안 되게. 막 누가 맞네 틀리네 막 이런 수준은 안 되게. 그걸 넘어서 좀 더 넓게 세계를 바라보고 뭔가 교회가 도전을 해야 됩니다. 그게 세계복음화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완전 가난에서 빠져나오시고 우리 생각을 서밋 자세 가져서 세상을 위해 도전하는 증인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릴 때 우리 죄만 담당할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그 가난이 우리의 가난을 해방한 이 비밀을 말씀한 주여, 온 성도가 생각 속에서 가난에서 빠져나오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서밋 자세와 서밋 그릇을 갖춰서 이제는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증인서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